자, 일단 한번 볼게요. 일단 스피드가 백십구 나와요. 이러면은 거의 뭐 이십사 TOTY, 아, 이십삼, 이십삼 TOTY 레반 노미 정도? 뭐 몸싸움 백이십오, 스태미너, 스태미너도 많고요. 그러니까 이 아마 위치 선정이 되게 높아졌어요. 페드리가 거의. 자, 민첩성 백이십구, 밸런스 백이십사. 어, 밸런스도 조금 준수하게 나온 편. 밸런스도 망했네요. 윙어들이 밸런스가 날라, 날라갔네 그러면 거의. 자, 긴도안을 제가 인벤에서 봤는데 뭐 얘가 이십사 TOTY 긴도안하고 이십이 챔스 긴도안보다 체감이 좋은 것 같다. 약간 뭐 이런 내가 글을 봤거든. 어, 바, 반원 있는 데서, 반원 있는 데서 떼면 들어갈 만한 스탯. 커버 스탯이 좀 낮네요. 백이십육. 근데 아마 발데가 시즌 아웃이기 때문에 그냥 발데는 오버를 떨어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을 겁니다. 가비도 똑같고요. 자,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치 선정 높고요. 위치 선정이 아무래도 좀 센터백으로 나왔으니까 어, 조별리그 때는 센터백으로 많이 뛰었죠. 아라우가 아마 풀백으로 뛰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테어 슈테게 급여도 이십에 오버로도 높고요. 뭐 있을 거 다 있죠. 벽골 크로스비 뭐 상위 시즌으로 나왔기 때문에 쓸 수가 없겠죠. 예, 뭐 못 쓸 것 같습니다. 얘는 뭐 이 친구는 그냥 가비는 뭐 쓰라고 만들지가 않았네요. 뭐 굳이 쓰고 싶다면 또 팬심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백십육, 백십칠. 그러니까 이 슈팅 스탯들이 금카 기준 백십팔 이렇게 나오거든요. 백십팔 뭐, 뭐 높게 나오거든. 백이십 이렇게. 그리고 뭐 예감도 이번에 달려있고 페마도 달려있고. 테어는 또 빌드업이 되잖아. 이러면은. 야, 하피냐는 그냥 잘 뛰나 보다. 에이아이가 얘 잘 뛰네. 어, 하피냐는 그냥 잘 뛴다. 근데 토츠도 잘 뛰어서 굳이 스트라이커에 대한 침투가 아직 잘 안 보이네. 하피냐가 침투를 더 잘하냐? 애들보다. 오, 레반. 오, 야, 레반 체감이 왜 이렇게 가볍지? 중거리를 때리면. 아니, 봐봐. 하피냐 개 잘 뛰어. 근데 하피냐 특인 듯. 로베르토 뛰고, 이건 살짝 레반 쪽에다가 헤딩, 까비.
옹세죠?
딱히 그래서 저 침투 움직임을 보고 그냥 놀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솔직히 하피냐는. 어차피 토츠도 저렇게 뛴다. 내가 큐에스를 안 했어요, 여러분들. 큐에스를 안 했는데 저렇게 뜨는 거기 때문에. 좋아요. 백팔십 도 김연아 패스 성공했고. 왜 얘한테 갔지? 아라우가 사용법을 익히면 괜찮아. 오, 체감 봐라. 어? 분명 백이십 넘었는데. 와, 아니 빠따 있네. 빠따 힘 좀 있네. 어, 페르민 로페즈 얘 진짜 금카 달면 좋겠다.
귄도안은 뭐 그냥 오버래핑 가끔 이렇게 on the ball 그냥. 야, 페란이 어 약간 횡침투하네 얘. 왜 박스 안으로 안 들어가냐 페란 이 새끼는. 아, 레반 얘 좋네. 아이고 아이고. 아, 레반 좋다. 아, 레반 좋다. 이십사 토티 엠오엠이잖아요. 가비. 아, 가비가 침투 확실히 잘해. 물론 캠메시 쓰면 좋겠지. 근데 스태미나가 좀 백이십이어가지고 나는 공미로 쓰긴 조금 그런 것 같아. 왜냐면 여러 가지로 올려. 와, 레반도 얘 침, 침투 잘하네. 아라우호. 쓰는 방법 알면 좋아, 아라우가. 아따만 침투 잘하네 이 자식. 그 슈파워 차이 나는 거 뭐 그런다고 해가지고 이십사 토티가 에프에이가 안 들어가는 거? 이십사 토티도 안 들어가요. 와우, 페드리. 야, 중거리 되네. 침투를 막 엄청 맛있게 적극적으로 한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, 페란이. 야, 페드리 패스 좋다. 디디. 야, 근데 좀 약간 좀 깔, 깔끔하진 않다, 페르민은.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장 계약했다 그러던데? 그냥 완전 이제 확정인 것 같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그래, 약간 이런 거 있어야 돼. 봐봐요. 네, 압박 수비해주는 거죠. 정신 못 차리게. 와, 야, 레반 얘. 와, 아니 이거 내가 못 느끼, 니어 제트디로 했으면 넣었는데, 와, 내가 당황해가지고 저렇게 침투 잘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. 이십. 와, 뭐야? 칸셀루, 아, 더용 있네요, 더용. 더용의 볼운반, 더용의 볼운반, 더용의 볼운반, 더용의 볼운반, 볼운반, 볼운반. 옵사야. 아니, 내가 이미 가 있었고, 친구야. 우각 슈팅 좋다잉, 페란 토레.
어, 봐봐 봐봐. 잘 버틴다. 그리고 아, 귄도안 괜찮다. 아니, 귄도안 안 좋을 수가 없어. 나랑 너무 잘 맞아, 귄도안이. <laughs> 귄도안 봐라. 저 약발 삼 패스. 항상 롱패스 할 때는 약발 삼 대 텐션 안 난다는 거. 오, 아, 발데가 예술이라니까 여러분들. 봐봐, 지금 약간 레반은 지금 바로 침투를 해주는 움직임이고. 와, 야, 레반 존나 좋다. 페드리는 확실히 뭐 중거리 슛은 낮아졌기 때문에. 오, 이게 반칙 아니네.
Nuclear launch detected.
와, 귄도안도 좋다.